전도서 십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예. 어제는 제가 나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오늘 어, 말씀을 나누는데 어제 말씀을 잠깐 또 간략하게 전하고 또 오늘 말씀 또 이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이야기는요, 음, 리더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그 내용들이 무엇이냐면 어느 나라가 살기 좋을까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이 가진 관심들인데, 어느 나라가 살기 좋을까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그 나라의 지도자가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는 화가 있고, 또 왕은 귀족의 아들이고 대신들은 취하지 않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 먹는 나라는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 화가 임하는 나라, 또 혹은 복이 임하는 나라가 따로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왕이 어리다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뜻일까? 왕이 어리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 왕이 경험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통치의 그 일관성을 갖기가 힘든 그런 나라입니다. 아, 왕은 정치, 경제, 종교, 외교, 문화, 전통, 관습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할 줄 알아야 하는데, 아, 어린 왕은 경험이 부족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를 바라보면서 전체적인 균형을 조율하려고 하면, 아, 그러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그렇게 왕이 통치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그 아래에 있는 대신들은 제멋대로인 경우가 많아집니다.
왕이 안목이 있어야 신하들이 제 일을 하게 하는데, 왕이 어리면 그러면 통치에 대해 능숙함이 없으면 대신들의 일을 통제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러한 대신들은 나라의 일을 돌보기보다 아침부터 잔치를 한다. 즉 나라 일을 하지 않고 그저 자기 자신이 혹은 백성들과 즐겁게 노는 일만 애쓰게 됩니다. 이런 나라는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되는 그 복이 있는 나라는 왕이 귀족의 아들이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이 허투른 말 같이 들릴 수도 있는데, 귀족이라고 하면 한 가정이 작은 나라의 형태를 갖춘 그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귀족이겠고, 그리고 그 집안을 돌볼 수 있는 집사가 있고, 그 아래에 또 신하, 하인들이 있고, 그러한 형태로 이루어진 그 귀족이 이끄는 가정에서 자라난 아들은 한 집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어려서부터 이렇게 쳐다보고 배운 통치의 감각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자란 아들을 표현합니다. 그러면 한 가정을 어떻게 경영하는지를 알게 되면, 그러면 그 아들은 나라를 어떻게 경영할지도 알게 되는 것이죠. 어, 그 과정 속에서 상과 벌을 어떻게 줘야 할지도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대신들을 관리할 때에도 대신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어, 그것을 정하여 줄 수 있고 관리, 감독해 줄 수 있는 것이 왕의 역할을 어, 잘 하게 되는 그 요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왕이 바로 선 나라의 대신들은 먹는 일에 대해서 다른 태도를 보여주는데, 앞서 대신들은 앞, 음, 아침부터 잔치를 했었고, 지금 이 새로운 나라의 대신들은 예, 자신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서 먹는 자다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관리할 줄 아는 그런 대신들, 어, 기력을 보강하기 위해 정한 때 식사하는 그런 어, 습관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어, 사람들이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말도 하지만 공과 사는 구분이 되어야 합니다. 어, 일은 일하는 시간에 매진하고 결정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식사를 통해서 많은 일을 하는 것처럼 세상은 이야기를 합니다. 식사를 하면서 계약을 하거나 식사를 하면서 좋은 조건들을 만들어내거나 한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사실은 좋은 시스템은 아닙니다. 일은 일하는 시간에 결정이 돼야 되고, 음식은 자신의 체력을 위해서 또 간단한 교제를 위해서 먹는 그 나라가 온전한 나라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나라의 대신들이 게으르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게으르게 되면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으면 집이 샌다라고 합니다. 나라의 대신들이 나라를 돌보지 않으면 그 나라는 국고가 새거나 국방의 문제가 생기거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세워지게 되는 것, 이것이 왕이 중요하고 그 다음 대신들이 중요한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어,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이야기는 이성일 목사님도 이야기를 하면서 어, 기도를 하자라고 하셨던 이십 절 말씀이었는데요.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했는데요. 어, 왕이 아무리 또 대신들이 아무리 문제가 많다라고 할지라도 말에 대해서, 즉 왕과 그 정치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아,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왕이나 대신들 혹은 돈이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 것은 당연합니다. 나라가 힘든 것이 왕 때문이다, 부자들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것이 사실일지라도 그것은 반드시 그들에게 전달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합니다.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이미 전달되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가 전했는지 찾아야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누가 전했는지 찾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애초에 왕이 들어도 될 만한 말, 부자가 들어도 될 만한 말, 이런 말을 하면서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저도 마음을 먹으려고 노력하는 것인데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에게 타인의 흉을 보거나 은밀한 것을 말한 다음에 흠칫 놀라서 여러 가지 걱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아무한테도 말을 하지 않은 말이니 당신도 이것을 말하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사실 헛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어, 어느 단체든 사회든 교회든 어, 이야기는 퍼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일지라도 어, 우리는 누가 들어도 될 만한 말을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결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중에 새가 나르든 날짐승이 소리를 전파하든 상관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전파도 상관없, 전파해도 상관없는 그 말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서 씨름이 있어야 합니다.
각 사람에 대한 그 마음을 우리가 이미 씨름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 사람이 어떻게 되기를 기대하는가라고 하는 그 씨름이 있다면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남이 들어도 마, 어, 되는 말, 그러한 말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분노라는 감정, 그리고 상처라는 약해진 상태, 이 상태에서 나오는 말은 험할 수밖에 없고 찌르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상대를 공격하고 싶은 상태에서 뱉어진 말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정리하는 그 일을 가지고 먼저 주님 앞에 서고 그것을 가지고 씨름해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이 어, 지난주 아, 어제 함께 나누고 싶었던 말씀이고요. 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clears throat> 저희가 여러 번 들어봤던 말씀입니다. 아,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어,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잘 모를 만한 그런 말인데요. 논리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떡을 물에 던지는 행위, 이것 자체가 굉장히 이상한 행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여러 날 뒤에 찾는다라고 하는 어, 그 말이 이해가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을 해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점 중 하나는 해상 무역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물 위에 무언가를 던진다라고 하는 것은 해상 무역을 뜻하는 것이다. 떡은 무엇인가? 바로 배에 싣고 다니는 상품들, 교역하는 물건들을 뜻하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렇게 물이나 그 강이나 바다겠죠. 바다에 떠다니는 배들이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이윤을 가져다 준다라고 이 무역 거래, 상업의 원리로 바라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 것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해상무역을 해본 적이 없는 나라였는데 전도자 이 솔로몬이 통치를 하면서 사상 최초로 해상무역이라고 하는 것을 하면서 이윤을 남겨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시도하지 못했던 그 무역을 솔로몬 때 와서 처음으로 시도를 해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큰 배에 물건을 실어서 간다라고 하는 것, 또 큰 배를 통해서 물건이 우리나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 그것 자체가 이윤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솔로몬 때 그 일이 최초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무역의 관점으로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전도서라고 하는 책이 경영에 관한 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교훈을 주는 영적인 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을 다르게 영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물에 떡을 던지는 행위를 선행 혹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로 보는 것입니다. 상품을 가득 실은 배가 눈에서 사라지면 마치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이, 설마 저것이 나중에 돌아와서 우리에게 유이, 이윤을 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어, 이것이 어, 바로 우리가 선행을 한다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하는 것도 마치 그 배가 떠나면 보이지 않아서 모든 걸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어, 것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아무런 내 인생에 이윤을 가져다 주지 않을 것 같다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 날 지나면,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응답이 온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웃을 사랑하는 것, 용서하는 것, 이것이 그와 같을 것입니다. 아무도 어, 나에게 답을 해주지 않을 것 같지만, 소득이 없을 것 같지만, 그리고 특별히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을 용서해 주는 거라면 나는 이미 손해를 입었고, 그리고 나는 용서를 했다면, 그러면 내게 돌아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피해 받은 것을 용서해 줬기 때문에 나는 피해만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피해든 사회적인 명성의 실추든 어, 손해를 보게 되는 그 일이 손해로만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전도서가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면 언젠가는 돌려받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이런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에게 오리를 가자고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가라. 너희는 너희 오른편 뺨을 때리는 자에게 왼편도 돌려대라. 너희의 겉옷을 달라고 하는 자에게 속옷도 주라. 이 같은 행위들이 결국은 다 떡을 물에 던지는 행위와 닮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돌려받을 수 없는 낭비와 같은 행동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것을 돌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땅에서는 심지어 못 받을지언정 내가 영원히 있을 하나님 나라에서는 반드시 돌려주리라 라고 하는 것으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을, 십일 장 이 절을 넘어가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어, 무역에 관련된 상업적인 말처럼 들리기도 하고 영적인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어, 주식을 하는 분들이 이 이야기에 굉장히 동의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식 같은 것을 할 때, 투, 투자를 할 때 한 곳에 투자를 하지 말고 여러 곳에 나누어서 투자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하죠. 분산해서 투자해야지만 어느 것은 살고 어느 것은 죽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한 곳에 몰빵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확신해 보이는 것 같아도 어, 그렇지 않은 경우를 종종 보니 분산을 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곱이나 여덟에 나누어서 투자해라. 어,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너는 알지 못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죠. 그러나 이것도 역시 어, 영적인 신앙적인 의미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아, 이것이 앞서 이야기했던 것과 동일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섬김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아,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눠줘라 라고, 어, 일곱이면 완전수죠. 그리고 여덟이면 완전수의 하나를 더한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여덟이라고 하는 숫자는 사가 두 번 있는 겁니다. 삼은 하나님의 숫자고 사는 사람의 숫자입니다. 그러니 사를 두 번 더한 것이 팔입니다. 이건 무엇이냐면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네가 섬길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섬길 수 있다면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의 섬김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처럼 어, 이 일곱에게나 여덟, 일곱 자체로 완전한 것이고 여덟, 섬길 수 있는 모든 사람을 섬기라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것이 나중에 다가올 재앙을 극복하게 해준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소자를 섬기라고 하셨죠. 소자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내가 섬김을 베풀어도 나에게 돌려줄 것이 없는 사람이 소자입니다. 가난해서 혹은 힘이 약해서 권력이 없어서 나의 도움을 받지만 도움을 돌려줄 수 없는 사람이 소자입니다. 아, 고아, 과부, 가난한 자, 타국인 이런 사람이 소자들이죠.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소자 한 사람에게 물이라도 건네주는 것, 그것이 반드시 상을 받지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요? 그 소자가 반드시 성공해서 너에게 돌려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누가 받는 것인가? 이렇게 소자에게 전달을 해주면 그것을 주님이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그 소자를 섬긴 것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나를 섬긴 것이다라고 주님이 자신이 받는 것으로 여겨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귀하게 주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갚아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 돈을 버는 일에 때가 있듯이 신앙의 그 일에도 섬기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그 일에도 역시 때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이와 같은 관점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구름은 결국 때가 되면 비를 쏟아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아무리 오래 살 것 같은 튼튼한 나무도 때가 되면 쓰러지기 마련입니다. 시기는 반드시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어, 칭찬도 감사의 표현도 때가 있습니다. 은혜를 갚는 일에도 적절한 시기가 있습니다. 어, 지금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리고 혹 아무런 대가를 받을 수 없을 것 같지만 누군가를 용서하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섬기고 해야 되는 그 일은 때가 있으니 그 필요가 보이는 그때 그것을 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 때가 지나고 나면 결국은 할 수 없을 것이고 아무런 유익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농사를 짓는 사람들, 바다에 물건을 실어서 배를 띄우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가운데 과도하게 풍세를 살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아, 이걸 하면 손해 볼 텐데, 아, 이걸 하면 지금 이윤이 없을 텐데, 그렇게 계속해서 따지고 따지다가 밭에 제대로 뿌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거두어야 되는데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제대로 거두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 이렇게 마음이 작은 이윤과 염려 때문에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때를 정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섬김과 사랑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도 이와 마찬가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 완벽한 용서의 때, 완벽한 사랑의 때, 나도 손해도 안 보고 저 사람도 손해도 안 보고 누구도 손해도 안 볼 것 같은 완벽한 그 영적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그런 때, 이런 것은 잘 보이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한두 가지 손해보고 내게 피해가 있을 것 같으나, 그러나 그것이 해야 될 것 같은 그 완벽하지 않은 때라 할지라도 그래도 풍세를 완전하게 기다리기보다 하나님이 마음을 주실 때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마지막 두 절의 내용은 어, 이와 같은 일을 다시 한번 확증을 해줍니다. 너무 기회를 재지 말고 빠르게 순종해야 하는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마지막 절 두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아, 사람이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행한 일의 결과가 어떻게 다가올지는 우리는 사실 잘 모릅니다. 선한 일이 선하게 다가올지, 선한 일이 악한 결과를 가지고 그 반응을 이끌어낼지 우리는 사실 알지 못합니다. 일의 성취를 알지 못합니다. 농사를 짓는 건 할 수 있죠. 그러나 그 해의 기후에 대해서 어떻게 소출이 맺어질지에 대해서 그것은 우리가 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어, 날이 좋다고 해서 우리의 밭까지 날이 좋을지, 날이 나쁘다고 해서 내 밭에까지 날이 나쁠지 이거는 모르는 일입니다. 한 밭에서 같은 씨를 뿌렸다고 해도 어떤 나무는 잘 맺히고 어떤 나무는 또 그렇지 않은 것도 보지 않습니까? 때로 모두가 좋기도 하고 때로 모두가 안 좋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결과를 모르는 것은 당연하니 그래도 해야 할 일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심지어 농사를 짓거나 장사를 하는 사람도 불확실성 속에서도 어, 어떠한 것을 시작을 하는 것이 장사하는 사람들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무엇이라도 건져내는 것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영적인 일은 어떨까? 영적인 일은 이보다는 훨씬 낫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하는 일의 결과가 이 땅에서는 돌아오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것을 돌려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이 분명하니, 그러니 우리는 어쨌든 이것이 좋을는지 저것이 좋을는지 알 수 없더라도 혹 둘 다 좋을 수 있으니, 그러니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라라고 주님이 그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이 어, 우리에게 하라 하신 일이 무엇일지 그것을 너무 두려움 없이 또 너무 재는 것 없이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감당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결단하며 또 기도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